투자대가 래리 하이트, 성공연구소 생존전략가 원종구 박사입니다. 투자의 신 래리 하이트는 시각장애와 난독증으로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하이트는 낙관적으로 현실의 가능성을 바라봤고 비관적으로 리스크를 대비하여 부를 이루는 삶과 투자에 대한 원칙을 확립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이트를 부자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하이트는 35년 이상의 경험을 지닌 성공한 트레이더 겸 투자자이며 월스트리트에서 존경받는 인물 중 한 분입니다. 하이트는 1972년에 게임이론 응용이라는 기념비적인 논문에서 게임 이론을 선물 거래에 이용할 수 있다고 제안했으며 나아가 실전에서 자신의 이론을 실천했고 높은 수익을 거두어 행동으로 증명해냈습니다. 래리 하이트의 저서 부의 원칙은 하이트가 모든 주식 투자자들에게 남기는 투자 철학의 정수입니다. 하이트의 투자 원칙은 놀라울 정도로 간명하며 충격적일 정도로 범용적입니다. 하이트의 추세 추종 투자 전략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하이트를 부의 길로 안내했고 절대 낙오하지 않도록 뒷받침했습니다. 덕분에 하이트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개척한 것처럼 등락을 반복하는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추세의 파도 위에 올라타는 방법을 터득했고 부의 항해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이트의 추세 추종 투자 전략 원칙은 하나, 1%의 리스크만 감수하라. 둘, 추세를 따르라. 셋, 철저하게 분산 투자하라. 넷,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하라입니다. 하이트는 트레이딩을 하면서 인생과 비교하여 원칙을 네 가지로 압축했습니다. 하나, 게임에 뛰어들어라. 둘, 모든 판돈을 잃으면 더 이상 베팅할 수 없다. 셋, 승산을 알고 향상시켜라. 넷, 손실은 막고 수익은 따라가라. 하이트는 또한 돈을 잃는 8가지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하나, 천재가 되어라. 둘, 시장이 당신에게 빚지고 있다고 여겨라. 셋, 추세를 무시하라. 넷, 나쁜 상황에서 빠져나오지 마라. 다섯, 잃고 있는데도 버텨라. 여섯, 승자가 되어라. 일곱, 자신의 목표를 혼동하라. 여덟, 교만해져라. 하이트는 리스크 관리 기법도 제시하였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최악의 시나리오를 기준선으로 삼아라. 나는 언제나 어떤 리스크에 처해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잃을 수 있는지 알기를 원한다.
둘, 어떤 거래든 리스크를 최소화하라. 민트에서 우리는 단일 트레이딩에서도 투입자산의 1% 이상의 리스크를 떠안지 않았다. 다시 말하지만 어떤 단일 트레이딩에서도 투입자산의 1% 이상의 리스크를 떠안지 마라. 셋, 분산 투자하라. 분산하고 또 분산하라. 하지만 분산된 거래들이 동일 종류의 모임이 아니어야 한다. 우리는 수십 개의 시장에서 거래했다. 오늘날에는 훨씬 더 다양해질 수 있다. 원칙과 시스템을 따르라. 다른 훌륭한 트레이딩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우리 시스템도 타당한 원리들과 조사를 통해 만들어졌다. 하지만 만약 이 시스템을 20명에게 제공한다면 대다수는 실패할 것이다. 왜냐하면 대다수 사람은 그 시스템을 따를 훈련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